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문장 패턴에 대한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것을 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지금까지 어떤 공부를 해왔고 그리고 지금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정리하는 의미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사콜론 선생은 영어 문장을 바로 이 명사구, 이미 앞에서 정의를 다 내려놨습니다. 명사구와 그 다음에 동사구가 만나서 바로 문장을 형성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필요에 따라서 의미를 더 바로 부과하기 위해서 바로 선택적인 optional한 부분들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바로 이 optional한 부분들이 선택되게 되면 이 부분도 바로 이제 그 문법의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 그 MP1에 대한 이야기는 챕터 5에서 했고요. 지금 이제 이 VP에 대한 공부를, verb phrase에 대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 그 동사구라고 하는 개념이 V phrase에, 이 verb phrase에, 미안합니다. 이 verb phrase에 대한 이 개념이 그러니까 전통적인 학교 문법과 다르다는 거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즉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떤 동사가 있을 때 그 동사가 뒤에 바로 그 필요로 하는, 반드시 필요로 하는 슬롯을 갖게 되는데 10가지 패턴에 의해서 바로 동사가 구성하는 그 슬롯들, 이 문장에서 think는 지금 바로 you are a great designer라고 하는 요 지금 슬롯을 바로 MP2, 즉 직접 목적으로 두고 있는 그런 바로 그 VP를 이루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이 문장의 슬롯은 바로 주어 MP1과 그 다음에 바로 이 동사인 요 지금 do think라고 하는 동사 슬롯하고 그 다음에 직접 목적에 해당되는 MP2 슬롯, 바로 세 개가 있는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동사구는 여기서 우리가 바로 이 think라고 하는 동사가 바로 뒤에 이 슬롯, 그죠? MP2를 이끌고 오는 요기를 이루는 동사 VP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이 공부를 하게 되면 이제 지금 이 MP2, 이 VP에 대한 공부를 어느 정도 잘 마치고 나면 이제 뭐 준동사 같은 거는 그냥 뭐 덧붙이는 그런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할 때 기존의 이런 그런 문법보다, 학교 문법보다 정말 엄청나게 쉬운, 정말 쉽다. 아마 영어를 배우는데 10년이 걸린다고 만약에 가정을 하면 예, 제가 볼 때는 한 2, 3년이면 배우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예, 문법에 대해서 그렇게 골머리를 썩지 않아도 예, 실제로 이제 영어 문장들을 적용하는 그것만 해내면 되는 정도로 아주 쉽다라는 생각이 예, 듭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예, VP를 지금 예, 공부하고 있다. 그죠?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문제를 한번 예, 쉬운 스크립트지만 이 문제를 먼저 한번 보면요. 자, 여자가 말합니다. Do you think you are a great designer? 예. 너는 생각하냐? 네가 예, 훌륭한, 아주 훌륭한 디자이너라고 말이죠. 그래서 이 think라고 하는 입장에서 보면 바로 뭐예요? 바로 이 NP2를 취하고 있는 바로 타동사적인 형태, 그죠? 그걸로 예, 7번 패턴의 그런 예, 바로 예, 문장 패턴이죠. 그리고 이제 think의 그 직접 목적어 자리에 있는 이게 하나의 절이 와 있는데 이 부분은 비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예, 명사 a great designer가 있는 예, 이것도 지금 주어인 you하고 a great designer 같은 NP1, NP1이 되어 있는 바로 예, 세 번째 형태의 그런 예, 패턴. 요 비동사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우리가 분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then 그러면 자, join the 2017 Student Design Competition 이랬네요. 그죠? 여기서 the부터 예, 바로 여기까지가 바로 NP2를 형성하는 거죠. 그래서 예, 지금 생략된 주어 you하고 그죠? 예, 바로 이 the 요 부분하고 같을 수가 없는 거니까 이것도 바로 7번을 형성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동사구를 이렇게 형성하네요. VP를. The goal of this competition is to encourage students' creativity by challenging them to design steel framed buildings 그랬네요. 자, 여기에 이 부분이 NP1을 이루네요. 그죠? 이 바로 경기의 목적은 is to encourage. 예, to부정사도 NP2가 될 수 있습니다. NP1도 될 수 있죠. 그죠? 근데 여기에 지금 비동사 다음에 이렇게 to부정사가 나오면 일감하게 이게 NP1, 다시 말하면 예, 주어 자리에 있는 요 NP1과 같은 거네요. 그죠? 그래서 이 지금 여기에 is라는 비동사가 바로 예, 구를 형성하는데 지금 요것은 그죠? 같은 거니까 예, 바로 명사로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요거요. 같은 거니까. 그러면은 요것을 우리는 바로 이 그 세 번째 형태 예, 바로 문형으로 패턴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학생들의 창조성을, 창조 능력을 북돋고자 하는 겁니다. 수단이 뭐예요? 예, 그들로, 학생들로 하여금 바로 그 철강 구조의 빌딩을 설계하도록 시킴으로써, 네, 바로 시킴으로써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바로 동사구를 형성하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Participants should submit the design of a two-story building 이랬네요. Participants MP1이고 should submit the design of a 여기까지 갔네요. 그죠? 그래서 지금 the 이하가 바로 MP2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7형이 되겠습니다. 참여자들은 제출해야 됩니다. 뭐를요? 2층짜리 빌딩의 설계도를, 그죠? The winning design will be used for a museum. 예, 바로 예, 그 winning design, 바로 이 그 우승한 그 설계도는 will be used 바로, 그죠? 바로 수동태 형태니까 예, 우리가 그 7형인 형태, 즉 슬롯이 MP1이 있고 동사가 있고 MP2인 형태가 이렇게 수동태로 바뀌면 바로 예, 우리가 자동사적인 6번 형태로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선택된 바로 그 우승한 그 설계도는 예, 사용되어질 거다. 뭐로요? 바로 그 museum, 박물관을 짓는데. The competition is open to college students around the world. 예, 그 경기는 is open, 예, is라는 비동사죠. 이렇게 형용사와 만나서 바로 예, 두 번째 패턴의 문장이죠. 그죠? 예, 바로 개방되어 있습니다 라는 말이죠. 그 경기는 폐쇄적이 아니고 개방됐습니다. 근데 어디에요? 바로 전 세계 대학생들에게. Submissions will be judged using three standards 랬네요. 그죠? Will be judged. 여기도 그죠? 바로 이렇게 예, 수동태 형태가 돼서 예, 자동사 형태로 6번 형태로 보면 되겠네요. 자, 제출된 것들은 뭐에 판단될 겁니다 라는 거네. 그죠? 자, 그래서 뭐를 사용해서 자, 의미적으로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데, 자, 어쨌거나, 자, 뭐를 사용해서 이렇게 판단되어지는 거냐면, 바로 세 가지 표준을 사용해서 판단되어질 겁니다. 이렇게 됐네요. 자, 이것을 지금 using three standards, 능동태로 바꾸면 이것이 바로 분사구문 형태로, 그죠? 예, 되는 거니까 수식적인 의미가 되죠. 이 judge, will be judged를 수식해주는 의미로 볼 수 있네요. 그죠? 그래서 이 자동사적으로 보면 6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가지가 뭐냐면 efficiency, 바로 예, 능률성, 효율이라고 해도 되고, 그 다음에 constructability, ability가 들어가면 바로 능력이 되니까, 그죠? 바로 이 구축 가능성, 예, 바로 빌딩을 직접 구축할 만들 수 있는 가능성, 그 다음에 예, creativity 하면, 그죠? creativity 하면 바로 창조성, 예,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될 거다 이렇게 말했네요. The entry should be submitted. 여기도 그죠? 이렇게 수동태가 나왔네, 이렇게. 그래서 예, 그 entry는 예, 제출돼야 된다. 장소가 어디 나오냐면 바로 여기 여기까지네요. 그죠? 언제까지요? 바로 10월 1일까지. We are looking forward to, 우리가 이렇게 are looking forward to를 하나의 예, 동사로 예, 보는 것도 가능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워낙 학교 문법에서 중요한 예, 숙어 형태로 우리가 예, 배우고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것을 동사를 보고 뒤에 나오는 요 seeing, ing 붙은 것도 예, NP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NP2로 보게 되면, 그죠? 이것을 우리는 7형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너의 아주 혁신적인 디자인들을 예, 보는 것을 예, 고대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예, 학교에서 배운 기존의 것을 활용하면 바로 이것은 7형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 지금 여기에서 나온 것들, 그죠? 바로 이제 예, 우리가 그 문장 관점을 이야기했고요. 그죠? 지금 공부하는 것이 무엇인지 예, 말씀드렸고, 그리고 예, 그 다음 시간에도 이와 같은 공부를 예, 계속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연습을 해서 바로 동사구 VP를 가려낼 수 있는 예, 능력이 빠르게 예, 길러진다면 바로 영어는 이제 정말 너무너무 쉬운 게 된다 하는 거예요. 예. 우리 문장 오형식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지금 쉽게 공부가 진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힘내시고요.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